일단 죽전 캠퍼스부터 보자. 2026학년도 정시 변동사항, 이거 제대로 안 보면 골로 간다. 작년에 가군에 있던 전자전기공학과 같은 자연계열 핵심학과들이 통째로 나군으로 옮겨갔는데, 이제 융합소재공학, 인프라 건설공학 같은 놈들이 다시 가군 자리를 꿰찼어. 나군으로 이동한 학과 중에서는 사학과, 철학과 같은 인문계열 인기학과랑 경영학부, 컴퓨터공학과 같은 애들이 우르르 몰려갔다는 게 큰 변수지. 그리고 나군에 인공지능학과가 19명으로 새로 생겼으니 네 성적대의 라이벌들이 어디로 몰릴지 잘 봐둬. 점수 반영 방식도 맵게 바뀌었다. 한국사 가산점 말이야. 작년엔 1에서 5등급까지는 5점 줬는데 이제 1등급 5점, 2등급 4점, 쭉 내려가서 5등급은 고작 1점, 6등급부턴 0점이야. 한국사 등급 어정쩡하게 높던 애들 이젠 큰 가산점 기대 못한다. 작년 입결 까본다. 2025학년도에 제일 경쟁률 높았던 과는 사학과로 11.92대 1 찍었고 충원 인원, 추합함은 경영학부가 59명으로 팍팍 돌았지. 70% 컷 기준으로 전자전기공학과, 컴퓨터공학과 같은 자연계가 높았어. 특히 무전공으로 267명이나 뽑던 태계 혁신 칼리지는 경쟁률 5.32대 1에 충원율도 꽤 높았는데 70% 컷은 84.87이었으니 혹시 아직 전공 못 정한 놈들은 여기 노려보라고. 자, 이제 천안 캠퍼스인데 여기 의예과 변동 사항이 아주 대박이다. 작년에 40명 뽑던 의예과가 2026학년도에는 고작 7명으로 줄어버렸어. 경쟁률 폭발하는 소리가 벌써 들린다. 작년에도 40명 뽑는데 15.95대 1 경쟁률 찍었고 충원 인원이 209명이나 됐거든. 70% 컷은 97.63으로 그냥 넘사벽이야. 네 성적표에 98%대 아니면 꿈도 꾸지 마. 그 외에 군 이동이 엄청 많았는데 유럽 중남미학부, 식품자원경제학과 등등 다군에 있던 애들이 가군으로 우르르 이동했고 사회복지학과, 공공정책학과, 야는 나군으로 이동했으니 지원할 때 네 성적표 들고 작년 군에 지원하면 큰일 난다. 지원 전략 간단해. 단국대는 수능 성적을 백분위로 반영하니까 표준 점수는 별로인데 백분위가 잘 떴다면 유리하다. 가장 중요한 건 영어 점수다. 영어 등급별 환산 점수를 보면 1등급부터 3등급까지는 점수 차이가 크지 않다가 3등급에서 4등급으로 떨어질 때 점수 차이가 무려 10점으로 급격히 벌어져. 영어 4등급 이하면 다른 데서 엄청난 점수를 끌어와야 이긴다는 뜻이니까 영어에서 4등급 이하 받은 놈들은 지원 전에 각오 단단히 하고 환산 점수 꼼꼼하게 돌려봐야 해. 군 이동과 의예과 모집 인원 변화 때문에 작년 컷만 보고 달려들면 낭패 볼 수 있으니 네 수능 성적표 들고 정신 똑바로 차려라. 쫄지 말고.